일본에서도 그래? 그런 얘기 없어? 일본에서는 첫눈을 같이 보면 사랑이 이루어진다 뭐 이런 거 없어? 첫눈 막 내리면은 좋아하는 사람한테 전화 걸어갖고 야, 눈 같이 보자 뭐 이런 거 없어?
오늘 저녁 약속 있습니까? 있어도 없어야 할 겁니다. 양가 어른들과 함께 식사하기로 했으니. 왜요? 많이 곤란합니까?
아니, 그렇지 않소. 그때 약속하지 않았소. 마땅히 해야 할 일들 빠짐없이 할 수 있게 협조하겠다고. 내 협조하지.
여기 나오는 표현이 마땅히라는 표현이지. 마땅히.
네.
당연하게 라는 뜻이야. 당연하게. 그러니까 그 자기의 입장으로서 자기가 이제 약혼을 한 입장이잖아. 그러니까 약혼을 한 사람 입장으로서 당연하게 해야 될 의무가 되는 거지. 그래서 그런 뜻으로 쓰이는 게 마땅히라는 표현이야. 나는 예를 들어서 교수님 몸이 아프니까 수업 안 하셔도 되잖아요. 일주일 쉬세요. 뭐 이랬을 때 아니야. 나는 그래도 교수로서 내가 마땅히 해야 될 일은 해야 되겠어. 라는 식으로 쓰는 게 마땅히야.
음.
그 마땅히라는 표현도 있고 뭐 마땅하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마땅하다는 약간 또 의미가 좀 달라. 마땅하다는 물론 마땅하다에서 나온 게 마땅히라는 표현인데 마땅하다라는 표현은 어, 영어로 얘기하면 그냥 라이트이야. 라이트. 옳다. 옳다.
음.
그래서 마땅히라는 표현도 사실은 옳다라는 뜻이랑 똑같은 거지. 내가 이걸 해야 옳다, 라이트, 正しい라는 뜻인 거지. 마땅히, 正しくやるべきこと라는 의미로 마땅히가 되는 거야.
어.
부자식으로서 부모한테 잘해야 된다는 것도 당연히 마땅히 해야 될 일이고, 그리고 교수로서 학생들한테 열심히 해줘야 되는 것도 마땅히 해야 될 일이고, 그러니까 너희들이 당연히 뭐 너희들도 학생이니까 공부를 지금 열심히 하는 것도 당연히 마땅히 해야 될 일이고 라고 생각을 해.
음.
근데 이제 이 마땅히에 대해서는 여러 기준이 다르겠지, 사람에 따라서. 나한테 마땅한 게 너한테 마땅하지 않을 수 있잖아. 나는 예를 들어서 너희들은 저녁 열두 시까지는 꼭 집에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해. 왜냐하면 밖이 위험하니까. 당연히 마땅히 열두 시 전에는 들어와야 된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야. 근데 너희들은 <laughs> 私大人ですから何言ってるんですかにじさんじまで。だから그 마땅히라는 거에 대한 기준은 아마 사람들끼리 다 다르겠지.
자, 이 마땅히로 문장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는 사람. 마땅히.
마땅히 살아야 돼.
응. <laughs> 마땅히 사랑해요? <laughs> 마땅히, 마땅히 사랑해요?
자꾸 사랑해.
음.
아, 살아야 돼.
마땅히 살아야 돼? 어, 마땅히 살아야 돼는 조금 너무 짧은 느낌이고, 한국어로는 어, 마땅히 좋은 일을 하면서 살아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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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은. 왜냐면 어, 마땅히 살다는 ただ生きる. 그러니까 当然生きる가 되니까 좀 ちょっとおかしい。
음, 음, 음.
だから当然いいことしながら生きるが正しい表現 되겠지. 그러니까 마땅히 사람은 좋은 일을 하면서 살아야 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좀 더 맞을 거야.
아.
잘했어, 사유리. 오케이. 자, 이제 선배님들 가보시죠. 선배님들.
아, 학비를 내니까 마땅히 어, 공부해야 돼.
응.
요.
응, 그렇지, 그렇지. 어. 니들은 공부를 학교에서 하니까 마땅히 학비를 내야 돼. <laughs> 입장이 다르다, 그지? <laughs> 입장이 달라. 돈을 냈으니까 마땅히 공부를 하는 거고, 우리 입장에서는 너희들 공부를 하니까 마땅히 돈을 내야 된다는 거야. 그런, 그런 거야. 마땅히. 잘했어. 잘했어. 미유.
월급을 받을 만큼 마땅히 일해야 돼.
음.
야, 너는 정말 사장님한테 사랑받을 직원이 되겠구나.
<laughs>
<laughs> 월급을 받았으니까 마땅히 일을 해야 돼 라든지, 월급을 받은 만큼은 마땅히 일을 해야 돼 라든지 그런 뜻이 되겠지.
음, 음.
야, 이거를 나중에 면접 때 사장님한테 보여드리면은 <laughs>
그래서 어딨냐고 세리가.
아니, 그걸 제가 벌써 알려드리면 저도 카드 한 장은 쥐고 협상을 해야죠, 형님.
너 진짜 거기서 쥐도 새도 모르게 죽고 싶냐?
형님, 제가 여기서 쥐도 새도 모르게 죽잖아요. 그럼 형님 돈이 어디 있는지도 쥐도 새도 모르게 돼요. 괜찮으시겠어요?
쥐도 새도 모르고, 모르게?
미유, 미유. <laughs> 무슨 뜻인지는 알아?
모르겠어요. 그 단어, 단어는 아는데 그 어떤 표현인지가 모르겠어요.
어, 어, 형, 어. 아, 그래?
음,
들리기는 되게 깔끔하게 들리지. 쥐도 새도 모르게 그러잖아.
음, 네.
그냥 모르게가 아니고 쥐도 새도 모르게인 거야.
음, 음, 네, 음, 음,
쥐는 새는 토리잖아.
음,
네즈미모 토리모 시라나이우치니 란 뜻인 거야.
음, 음,
쥐도 새도 모르게 없애다, 죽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쥐도 새도 모르게 라는 표현은 일본어에는 똑같은 표현은 없단 말이야.
음.
네즈미모 토리모 시라나이우치니 뭐 이런 표현은 없잖아. 무슨 뜻일 것 같아? 그냥 추측해봐.
아니 미유만 말고 니들도 <laughs> 사유리랑 마리아도 <laughs> 무슨 미유가 답하는 걸 기다리고 있어.
아,
너희들이 마땅히 대답해야 될 상황이야 지금. <laughs>
아무도 모르게.
응? 아무도 모르게 란 뜻이야. 아무도 모르게.
음,
아,
혼돈이 콧소리또 라는 표현이야. 정말 아무도 모르게 라는 뜻으로 쓰는 게 쥐도 새도 모르게 라는 표현인 거야. 너희들 근데 헷갈리면 안 돼. 새도 쥐도 모르게 그럼 되게 이상해. 왜냐면 항상 듣는 그 표현이니까 한국 사람들한테 어, 새도 쥐도 모르게 이러면은 어, 뭔 소리야 <laughs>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쥐도 새도 모르게 라는 하나의 표현으로 외워두면 될 거야. 쥐도 새도 모르게. 뭐 하나 만들어 볼 사람, 만들 수 있는 사람. 어,
제, 어, 어제 제가 엄마가 남기던 어, 케이크를 먹었는데 그걸 표현할 때 엄마 입장에서는 쥐도 새로, 쥐도 새도 모르게 케이크가 사라졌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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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딱이지. 야, 쥐도 새도 모르게 먹어버린 거야, 그거를.
<laughs> 네.
이야, 대단해. 잘했어.
어, 세리 씨.
오, 구승준. 음, 여기서 보니까 또 훤칠하네.
훤칠이 남쪽에선 다른 뜻이요?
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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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헌칠?
오, 훤칠.
헌칠?
처음 들어보지? 아마 처음 들어볼 거야. 그렇게 자주 쓰는 표현은 아니야. 훤칠이라고 그래. 발음도 어려워. 훤칠이야, 훤칠.
음.
발음할 수 있겠어? 사유리 해봐봐. 발음.
펀치.
잘하네. <laughs> 미유, 미유, 미유.
뻔칠.
잘하네, 다들.
어떻게
아, 마리아, 마리아. 쫄았어, 지금. 마리아.
웃으면 못해요. 헌, 헌칠.
어, 잘했어, 잘했어. 야, 이 훤칠이 뭐가 이렇게 대단하다고 발음을 하려고 마음을 다 잡고 하니. 훤칠. <laughs> 잘했어, 잘했어. 훤칠. 훤칠하다라는 표현, 훤칠하다. 이게 되게 좋은 칭찬이야. 기본적으로는 키도 크고 잘생기고 뭐 옷도 잘 입고 그래서 이렇게 딱 나타났을 때 이야, 훤칠하네? 라고 쓰는 표현이야. 훤칠하다. 이, 이 훤칠하다는 표현을 일본말로 하면 뭐가 될까?
シュッとしてるとか。
오! シュッとしてる. 그래, シュッとしてる.
うん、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뭐 かっこいい라든지 뭐 ハンサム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겠지만 딱 그 뉘앙스는 シュッとしてる라는 표현이야.
うん、うん、
우와, 彼本当シュッとしてるね. 그러니까 왜 シュッとしてる라는 표현이 이렇게 길고 이렇게 좀 가늘짝하고 이렇게 シュッとしてるね라는 표현이잖아.
うん。
라는 표현이야. 와, 대단한데 シュッとしてる.
걱정 마시라요. 여기 없어주는 게 가장 큰 결혼 선물이니까.
웃으면서 사람 옙매기는 건 내 건데 선수 치고 있어.
先手を打たれた。
그래서 先手を打たれる 선수치다라는 건 그런 표현이야. 선수치다. 선, 先手を打たれた.先手打ちやがって 그런 표현이지.
응.
근데 한국어는 아무래도 능동적인 표현을 많이 쓰니까 先手を打ちやがって 뭐 이런 식으로 쓰겠지만은 일본어는 수동형이 많잖아. 受け身. 그래서 아, 先手打たれてしまった 라고 표현을 하는 거지.
네.
자기를 중심으로 하지만은 受け身로 해서 先手打たれた. 근데 한국어로는 선수 치고 있어 라고 상대방을 중심으로 해서 하지만 능동형으로 표현을 하는 거야. 일본말로는 어떻게 써? 너희들 입장에서는 아, 先手打ちやがって 라고 표현을 하겠어? 아니면 先手打たれてしまった 라고 표현을 하겠어?
打たれちゃ、打たれてしまった。
음, 라고 표현을 하겠지. 그러니까 왜냐면 일본어는 능동형을 많이 써. 선수치다 라는 표현이에요. 선수치다. 선, 그러니까 일본말로 하면 선수침을 당하다가 돼버리는 거지.
누나요.
보고 있어.
이거 첫눈 아닌가? 일났네, 일났어. 첫눈 같이 보면 사랑 이루어진대잖아. 그런 얘기 못 들어봤어요?
난생 처음 듣는데.
일본에서도 그래? 첫, 에?
모르겠어요.
<laughs> 너희들이 지금 제일 그런데 민감할 나이 아니야? <laughs> 첫눈을 같이 보면 사랑이 이루어진다. 뭐 이런 얘기 일본에서는 안 해?
음,
사유리는 알아? 그래?
음.
응?
<laughs>
<laughs> 그런 얘기 없어 일본에서는? 첫눈을 같이 보면 사랑이 이루어진다. 뭐 이런 거 없어?
이런 거 없어요.
어 정말? 왜 이렇게 첫눈 막 내리면은 좋아하는 사람한테 전화 걸어갖고 야, 눈 같이 보자 뭐 이런 거 없어?
음, 없어요.
뭐 이렇게 썸 타는 사람한테 연락해갖고 야, 뭐 아니면은 아침에 이렇게 뉴스 나오잖아. 오늘 저녁에 첫눈이 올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괜히 이렇게 썸 타는 사람한테 연락해갖고 우리 오늘 같이 뭐 밥이라도 같이 먹을까 뭐 이런 거 없어? 일본은?
네, 일본어 괜찮아요?
아, 어, 어, 어.
아,なんか、クリスマスとか、バレンタインデーの日に雪が降ったら、ホワイトクリスマスとか、ホワイトバレンタインとか言って、ちょっと普通のバレンタインとかよりもロマンチックな感じになるけど、初雪は何もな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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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에? 어, 진짜 일본 그래?
네.
우와, 정말? 그런 게 없단 말이야, 일본은?
어, 정말? 와, 되게 사미시하다. <laughs> 한국 사람들이 그런 건가? 한국 사람들이 너무 막 그런 거 기념일 챙기고 뭐 이런 걸 너무 좋아해서 그런 건가?
음.
이렇게 첫눈이 오는 거를 같이 보면 사랑이 이루어진다? 뭐 이런 얘기를 해. 어, 그럼 이정혁 똑같았겠네. 리정혁도. 뭔 소리라 지금. <laughs> 이 남조선은 별게 다 있구만. <laughs> 뭐 이런. 음, 그렇구나. 일본에서는 그런 거 안 하는구나. 방금 나왔던 표현 중에
일났네 일났어.
이거를 일본말로 번역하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 뜻은 알겠어? 저거? <laughs> 다들 다들 마리아만 보고 있어. 마리아 답을 해. 마리아. <laughs> 미유랑 사유리 지금 마리아만 보고 있어. 마리아 답을 해. <laughs> 일 났네, 일 났어. 저게 무슨 뜻일 것 같아? 뉘앙스로 얘기를 하면 되잖아. 뭐 굳이 정답이 아니더라도.
약간, 약간 큰일 났다 했- 하잖아요.
응, 그렇지.
그거랑 비슷한 표현일 것 같은데.
그렇지. 그러니까 일 났네, 일 났어는 큰일 났네, 큰일 났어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어떤 기대하지 않았던 일이 벌어져서 와, 너무 놀랐다 라는 표현으로 쓰는 게 일 났네, 일 났어. 여기서 이제 뭐 굳이 나쁜 뜻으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첫눈이 내리는 상황 속에 두 사람이 우연히 같이 있었으니까 아, 우리 큰일 났네, 이거 사랑에 빠져야 되는 건가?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려고 일 났네, 일 났어 라고 표현을 하는 거야. 그런데 저걸 일본어로 어떻게 번역을 하지? 가 돼버리는 거지. 아마 그냥 그냥 이렇게 돌려서 번역을 하겠지. 에 こんなことってあるんだ 라든지 뭐 에 どうしよう 라든지 뭐 그냥 그런 식으로 번역을 하겠지.
음.
왜냐면은 직접적으로 번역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안 되니까 저거는 일 났네, 일 났어 라는 그런 식으로 번역을 하겠지. 아마 일본어로는 일 났네, 일 났어 大変だ大変だ 뭐 이렇게는 번역을 안 할 거 아니야. <laughs> 첫눈 보면서 아 大変だ大変だやばい 뭐 あんたと付き合わなきゃならないじゃん <laughs> 그런 식으로는 번역을 안 할 테니까 아 すごいこんないいタイミングで 라든지 뭐 그런 식으로 번역을 하겠지. 좀 어려, 어려운 표현이기는 해.